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캘리포니아 레몬법과 대형상해 전문 변호사 최미수입니다. 오늘도 여러분과 같이 우리 캘리포니아 레몬법 대해서 얘기를 나누겠습니다. 먼저는 레몬법을 통해서 내 차에 문제가 있다. 조그만 문제든지 큰 문제든지 상관이 없이 보상을 받을 때는 여러분은 소비자 입장에서는 아무 돈이 들어가는 게 없습니다. 이 레몬법을 통해서 끝에 가서는 보상만 받을 수 있는 역할밖에 안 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이 맨날 물어보는 질문, 그러면 나는 뭐 변호사 비용이 들어갑니까? 내가 다른 돈이 들어갑니까? 거기에 질문. 전혀 돈이 들어가는 거는 없고 변호사 사무실에서 일을 다 하고 끝에 가서는 차 회사가 돈을 다 주는 거 역할밖에 없습니다. 여기서 이제 요번에 성공의 스토리 우리 얘기를 같이 나누겠습니다. 우리 한 소비자는 인피니티 큐엑스를 타셨는데요. 차가 오 년 됐어요. 그런데 이분은 부지런히 맨 처음부터 조그마한 문제, 큰 문제 있을 때마다 무조건 들어갔습니다. 들어가지고 이분은 차를 한 오만 불 밑에서 샀지만 받아가는 돈이 한 팔만 불에서부터 십만 불이 넘게 받았습니다. 여러분, 그게 어떻게 될까요? 그게 어떻게 되냐면은 레몬법에서는 차값을 받을 수 있는 권리도 주지만 만약에 내가 부지런히 수리 기록을 받았다, 그 문제가 몇 번이나 있었다 하면은 차값 플러스 차값의 두 배, 세 배까지 받을 수 있는 돈이 또 나올 수 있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 이거를 듣고 어머나, 나는 그러면 내 차는 한 이만 불, 삼만 불인데 내가 그러면 받을 수 있는 돈이 구만 불, 팔만 불도 될 수 있구나 하는 거를 꼭 까먹지 마시고 지금도 이거를 들으시는 분이 문제가 있다, 내 차에 조그마한 문제가 있다, 큰 문제가 있다 하면은 곧바로 dealership에 가셔서 수리 기록을 받는 거를 빨리빨리 하셔야 됩니다. 여기서 첫 번 수리 기록이 천 마일에 들어갔냐, 만 마일에 들어갔냐, 오만 마일에 들어갔냐 차이점이 되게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있다 그러면은 내일로 미루지 마시고 오늘 appointment 만들으셔서 꼭 빨리 들어가서 수리 기록을 만드셔야 됩니다. 여러분이 수리 기록을 만든 후에는 변호사 사무실에서 분명히 보상을 받을 수 있는 레몬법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꼭 차에 문제 있는 거는 분명히 레몬법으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역할을 하고 있는 중요한 거를 까먹지 마시고 문제가 있으면은 무조건 가서 수리 기록을 받으세요. 오늘도 여러분의 캘리포니아 레몬법과 대형상해 전문 변호사 최미수 변호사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